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특별하게 만남을 또 이룩하게 됐습니다. 사실 우리의 상황은 언제든지 참 변화되고 있고 또 이렇게 바뀌어지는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참 오늘도 참 새롭게 또 깨닫게 됩니다. 또 교회 예배당에 오신 여러분들과 또 그리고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이 주님의 은총으로 충만한 삶을 살게 되시길 바랍니다. 요즘 시골에서는 아이들 울음소리를 듣기 어렵다고 그러죠. 젊은이들이 좋은 직장과 또 좀 더 나은 생활 환경을 찾아서 도시로 다 떠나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래전에 영화 워낭소리에서 본 것처럼 우리네 농촌들은 결국 노인네들이 결국 이게 지키고 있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젊은 시절에 스스로 산골 마을을 찾아서 들어가서 그 노인들과 더불어 살면서 십팔 년 동안 일곱 남자아이들 또 세 명의 여자아이들을 낳아서 키운 다산의 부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충북 진천 그 백곡이라고 하는 곳인데 거기에 권학도 목사와 이재순 사모가 바로 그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십팔 년 전에 그 숯 굽는 마을로 유명한 그 백곡 대문이라고 하는 산골에다가 터전을 잡고 교회를 세웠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한 해 걸러서 한 명씩 아기를 낳아서 좀처럼 아기 울음소리를 들을 수 없던 산골에 해마다 그 울음소리를 그치지 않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맏이가 열여덟 살, 막내가 올 봄에 갓 태어난 갓난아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 부부는, 목사 부부는 처음부터 좀 남, 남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권 목사는 결혼 조건으로 세 가지를 내세웠는데요. 첫 번째는 어머니를 모시고 살 것, 그러니까 홀어머니를 아마 모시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 둘째로는 농촌으로 내려가 살 것. 세 번째는 아기를 낳을 수 있는 데까지 낳을 것. 이런 황당한 결혼 조건을 들은 그 이재순 사모는 웃으면서 이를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녀 또한 특별하게 자기의 결혼 조건을 내세웠는데 고생을 많이 해본 남자를 찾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 부부의 자녀의 출산과 육아, 교육, 또 산골 목회에서 목회하면서 살아온 수많은 일화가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책이 바로 산골 십남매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책 속에는 열 명의 자녀를 모두 자연분만으로 낳아서 모유 수유로 키워서 반듯하고 건강하게 성장시킨 엄마 이재순 씨의 눈물겨운 모성애와 그리고 홀어머니를 모시고 열 아이를 키우면서 시골교회 목회자로 어려운 생활을 이끌어온 아빠 권학도 목사의 숭고한 부성애가 진솔하게 녹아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 명이나 되는 많은 아이들을 넉넉하지도 않는 산골에서 살면서 어떻게 먹이고 입히고 가르쳤을까? 이들 부부 이야기를 들으면 누구나 갖게 되는 의문이겠죠. 그러니까 이 부부의 독특한 자녀 교육의 십계명을 들으면 그 의문이 자연스럽게 해소가 됩니다. 첫째는 공부보다 신앙이 먼저라는 거예요. 또 둘째, 공부는 평일에 최선을 다해 열심히 하되 주일에는 하지 않는다. 셋째, 유치원이나 학원을 보내지 않고 과외를 시키지 않는다. 넷째, 누구든 피아노는 칠 줄 알아야 한다. 다섯째, 우리 집에 친구를 데리고 와서 노는 것은 언제든지 환영이지만 다른 친구네 가서 노는 것은 가급적 피하도록 한다. 그리고 여섯째, 컴퓨터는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한계 영역 안에서만 사용한다. 일곱째, 한 사람의 인격과 정신은 그 사람의 태도나 외모에서 그대로 나타나기 때문에 언제나 외모를 단정하게 해야 한다. 여덟째, 책을 많이 읽는 아이가 되도록 한다. 아홉째, 아이들이 잘했을 때 꼭 상을 주고 잘못했을 때 반드시 그에 상응한 벌을 준다. 열째, 나중에 어른이 되어 뭘 하면서 살아가든지 오직 주님 가신 길을 따라 주님을 위해 살도록 가르친다. 그러니까 이들 부부는, 부부는 자녀들이 공부 잘해서 일류대학 가고 좋은 회사 취직해서 돈을 많이 벌고 출세하고 성공해서 잘 먹고 잘 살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대로 살면서 자기 자신보다는 이웃과 사회와 국가 그리고 인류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랬죠. 이런 교육 철학을 그대로 반영하듯이 온 가족이 사용하는 화장실 안쪽 문에는 다음과 같은 성경 구절이 적혀 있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출애굽기의 시작은 야곱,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족장이 내려오잖아요. 야곱의 그 가문이 애굽으로 내려올 때 그들의 가족이 칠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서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강하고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새로운 왕이 세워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들의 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과도한 노동을 부과합니다. 그런데 학대를 받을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는 많아지고 노동의 강도가 점점 더 강해집니다. 그러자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벽돌 굽는 것과 농사일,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또 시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이 극에 달하면서 바로는 또한 악한 명령을 산파들에게 내리죠. 산파들에게 내려진 명령은 바로 유아 살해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는 히브리인들을 생육 번성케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정면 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생명은 오직 하나님만 관할할 수 있는 고귀한 것인데 이 같은 인간의 생명을 무시할 때 그에 따른 징계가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그로부터 팔십여 년 후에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여러분 기억하시죠? 장자들을 다 몰살시키셨잖아요. 생명의 존엄성을 파괴한 애굽인들에게 하나님은 준엄한 심판을 집행하신 것입니다. 바로 바로 왕의 명령, 태어날 아기가 남자이면 무조건 죽이고 여자아이만 살려두라 하는 것 때문에. 그런데 산파들이 이런 바로의 명령에 불순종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었다는 거죠. 당시 산파들은 아기를 해산하거나 출산을 돕는 자들로서 그 산파들의 이름이 여기 소개되고 있죠. 십브라, 십브라, 아름답다는 뜻입니다. 또 부아, 소리치는 자라는 거예요. 그 이름으로 보아서 그들은 히브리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바로가 산파들에게 책임을 추궁하자 산파들의 대답은 히브리 여인들이 강해서 자기 스스로 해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산파들의 지혜로운 답변으로 많은 히브리인의 남자아이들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방해가 있다 하더라도 멈출 수 없는 거죠. 산파들이 자신의 안위를 우선시하였다면 아마 바로의 명령을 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바로의 명령을 따를 수 없었어요. 하나님은 이 같은 산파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축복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들의 집안을 왕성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산파들의 가정을 축복하셔서 가업을 번영케 하셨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가정은 흥왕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무엘 하에도 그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기 가운데 건져내시는 계획에는 산파들이 이 같은 믿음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숨겨진 계획의 시작이에요. 산파들이 바로의 명령에 불복종하게 되자 바로는 모든 백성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바로의 명령은 여전해서 남자아이는 나일강에 던지고 여자아이는 살려라. 그러니까 애굽인들이 신성시했던 그 나일강, 뭐 목욕할 수 있는 안전지대도 있었지만 악어가 많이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수에 던져진 남자아이들은 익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악어의 밥이 될 위험이 컸죠. 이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바로는 인간의 고귀한 생명을 멸시하는 그런 만행을 서슴지 않고 저질른 것입니다. 그런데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니까 여자는 고대 사회에서 노동력과 출산력을 겸비한 값진 재산으로 취급되었기 때문에 소중히 다뤄진 거예요. 더욱이 그들은 신체 특성상 연약해서 반란의 위협이 없을 뿐만 아니라 결혼을 통해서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존재로 그렇게 여겨졌기 때문에 죽이지 않은 거죠. 이제 오늘의 본문에서 우리가 믿어야 될 교훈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는 산파들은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파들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아기를 많이 출산하거나 그리고 그, 그것을 이제 돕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신에게 부여받은 명령, 그것은 남자아이는 무조건 죽이라는 거였죠. 참 고민이 많았을 것 같아요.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더 이상 아기를 그들이 낳지 않기를 바랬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아기를 낳으면 낳은 아기를 정성껏 보살펴 주었습니다. 모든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그런 믿음이었죠.
한국 사회에서 이 낙태 문제가 상당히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십오만 건이라는 한 해. 그다 지금은 더 많이 증가가 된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사회 경제적인 이유, 뭐 결혼하지 않는 엄마가 아이를 낳았다든가 아니면 기형아로 이렇게 그 출산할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환경, 그런 아이들을 키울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낙태 문제와 저출산의 문제가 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의 저출산율이 영 점 팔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저출산으로 인해서 인구가 점점 감소되고 있잖아요. 저출산의 이유가 아이를 또 키울 환경이 어려워져서 낳기를 포기한다는 거죠. 또 외적인 환경의 요인으로 본다면 이미 인구의 감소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저출산이 예산의 잘못된 집행과 부동산의 문제, 또 엠지세대들의 결혼 생활의 문제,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기를 낳지 못하는 상황이 아니라 낳지 않으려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나 당시 히브리 산파들은 생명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포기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한다면 생명의 수여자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믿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생명을 걸고 바로의 명령에 불복종한 산파와 같은 그런 믿음입니다. 이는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우리 자신의 믿음의 실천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산파들의 믿음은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었잖아요. 자신들이 믿는 바를 행동으로 실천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삶의 실제가 되는 행동을 해서 복을 받은 거예요. 사람들은 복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행하지는 않습니다. 히브리 산파와 같이 복을 받는 사람들을 보면서도 복을 받지 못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의 한계라고 할 수 있겠죠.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생각을 바꾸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을 얼마나 믿어왔는가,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바로 믿고 바로 살아가고 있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바른 믿음으로 돌이키지 않는다면 아마 방황과 고민의 시간을 우리는 더 보내야 될지도 모르죠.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 신앙의 여정 성경 공부 뭐 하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그 과에서 배우셨겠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책임이라고 하는 그런 주제입니다. 그러니까 믿는 사람들이 자신의 믿는 내용에 대해서 반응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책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responsibility라고 그러는데 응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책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고 하는 것은 응답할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고마, 그렇게 믿는다. 그럼 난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응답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같은 능력을 구하는 거예요. 내가 응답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하나님을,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신다는 거죠. 히브리 산파가 산파 역할을 해서 복을 받은 게 아니잖아요. 뭐 아이를 많이 이렇게 받아서 돈 많이 버는 게 아니죠. 우리는 기능적인 역할을 잘하면 복을 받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보다는 자신의 역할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감당했는가에 따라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히브리 산파의 집안을 흥왕케 했다고 하는 것, 그 집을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가문을 일으켜 주셨다는 거예요. 가정을 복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복을 주신다는 그 말씀의 증거를 좀 제가 구체적으로 찾아보려고 기독교 사업가들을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어요. 누가 그런 복을 받았을까? 한동안 사람들의 관심을 가졌던 사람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그 중에 참존 화장품을 일군 김광석 회장이라고 하는 분, 소망교회 뭐 은퇴장로이신데, 또 본죽 아시죠? 그 사업을 창업한 김철호 회장, 또 그 외에도 여러분들을 제가 찾아봤지만 지금은 참으로 그 경영에 어려움을 다들 겪고 있더라고요. 뭐 이미 사업을 다 포기한 분도 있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넘겨버린 사람들도 있고. 그런데 제가 만난 적은 없지만 한 분의 이야기는 잊을 수가 없어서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뭐 여러분들도 그분의 그 국수나 어떤 그런 식품을 사서 드신 분, 드신 적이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송악식품이라고, 그분은 이제 성호정 장로라고 하는 분인데 이미 고인이 되신 분입니다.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일산에 있는 친구 목사를 만났는데 자신의 교회에 나오는 장로님이라고, 장로님이 주신 선물이라면서 송학식품 선물 세트를 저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그 성호정 장로 이분은 그 송학식품은 백 대 기업으로서 고용 창출로 인해서 상도 받고 또 수출산업 철탑 훈장도 받고 또 모범 납세자로, 그리고 또한 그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생전에 오십 개 교회를 개척하고 계시다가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제가 어저께 문득 그분의 그 사업체가 어떻게 됐을까가 궁금해서 한번 인터넷으로 검, 검색을 해봤어요. 근데 지금은 그 부인께서 그 이렇게 대표 회장이더라고요. 사업이 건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보여졌어요. 인터넷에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분을 생전에 뵌 적은 없었지만 그분의 활동과 사역은 오랜 시간 제 마음에 감동으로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흥왕케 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입니다. 히브리 산파들의 믿음이 그 계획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거예요. 또 히브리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믿음의 실천이 하나님의 역사의 통로가 된 거죠. 히브리 산파들이 목숨을 건 순종이 있었기에 그들이 복을 받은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복은 가장 어려울 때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부어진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흥왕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사용하심이며 믿음이 쓰임받는 것이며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통로가 되는 것이며 또 이 땅에 목숨을 지킬 수 없다고 해도 순종하는 것이며 가장 힘들어도 믿음으로 살 수 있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흥왕케 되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흥왕케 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그런 생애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저희에게 흥왕케 하는 그 믿음의 그 길들을 히브리 산파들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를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환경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오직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우리의 그 믿음의 제일 순위를 놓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중심에서 그 하나님만을 존귀하게 하는 그 믿음의 길을 걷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인도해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그 흥왕케 하시는 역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